Gonna do it 'cause I want it, gonna move 'cause I want it, gonna love 'cause I want it, gonna run 'cause I want it, kill the doubt, I don't wanna kill the fear, I don't wanna kill the rule, I don't wanna kill the end.
현재 타이페이 왔고요. 아니, surprise! 죄송해요. 보통은 조금 미리 말씀드리는데 갑작스럽게 너무 키고 싶어가지고 급하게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제 가방이고요. 많이 보신 분들이 많이 보셨겠지만 소개해드릴게요. 잠깐만, 띵동! 띵동 누굴까? 누굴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누구냐 넌 뭐야?
혜원이에요.
원이에요, 원이, 원이.
제가 라이브 한다고 하니까 혜원이가 출연하고 싶다고 했어요.
맞아요. 저 그냥 언니 라이브 하는 거 직관하고 싶어서 왔어요, 사실.
직관? 진짜 직관할 거야?
네.
오케이, 편하게 앉아. 아니, 침대에 앉아도 돼.
네, 저 저기 앉아도 돼요?
그래? 근데 괜찮아?
안 보여도 돼요.
그래?
<laughs> 진짜 직관하러 왔어요.
알겠어. 이거는 네임펜.
네, 있어요.
<laughs> 아, 약간 그 희망하는 거야.
아, 그거 사인해주는구나.
내가 어디를 가든 사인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유명해지고 싶다.
아, 오.
멋있죠? 제 아이돌 꿈. 똑똑똑? 진짜 오늘 라이브의 축복이 끝이 없네요, 진짜. 설마 두 명이나 이렇게 좋은 기회로. Oh my God! 진짜 파티다, 파티!
이제 이 라이브는 저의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라이브는 저의 것이에요, 이제.
안녕하세요. 대박! 내 라이브에 두 명이나 출연하다니. 축복이 끝이 없다, 진짜로.
우와, 그 말 어디서 배웠어요, 언니?
몰라. Hey!
아, Thank you.
Welcome! Welcome!
왜 이렇게 심즈처럼 인사하는 거야?
Welcome! 그니까. 나 혜원이랑 이렇게 안 했는데 미안하다.
Hi.
<laughs>
오.
Hi. 무슨 라이브예요?
저 What's in my bag 하고 있었어요.
아, 그럼 전 조용히 조용히 저기 저 있을게요.
팬분들이 너희 얼굴 보고 싶어 하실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 앉아 있을게요.
좋아요.
떠먹는 안에 젤리가 있는데 제로.
우와.
코맹맹이 어떡해. 엔서분들도 아셔?
티나요? 아니요.
아, 미안해.
<laughs> 아니에요.
늦었어, 릴리.
It's okay.
미안해. 엔서분들 걱정하시겠다. 하지만 사실 걱정할 건 아니죠?
맞아요.
<laughs>
그냥 살짝 코가 막혔을 뿐이에요. Don't worry.
Don't worry.
Don't worry. Thank you.
Don't worry. No problem.
Thank you.
Don't worry.
<laughs> 어?
왜?
되게 방금 표정 되게 부담스러운 표정이었어요.
방금 뭐 했어?
아, 왜냐면 보통 이제 키스 들어갈 때 약간 옆으로 좀 빠지잖아.
<laughs> 아, 제 인사는 그렇지 않아요.
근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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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서 그렇게 했어.
아, 제 인사는 그렇지 않아요.
으, 징그럽다. 우.
에이, 뭐가 징그러워. 그럴 수도 있지.
그러니까 뭐가 징그러워. 그럴 수.
나는 베이랑 릴리랑 실수하는 거 보고 싶지 않다.
아, 그럼 너 없을 때 할게. 장난이에요. <laughs>
장난이에요. <laughs> <laughs> 저희 이제 신경 쓰지 말고 언니 할 거 해요. 알겠죠?
응, 알겠어.
저희
제 아이패드.
저희 절대 신경 쓰지 마요.
네. Let's go. 어떻게든 장난치려고. <laughs> 진짜 한순간도 놓치지 않네.
진짜 웃긴 거 보여줄까요, 여러분?
이거 안 맞아. 안 맞긴 해, 케이스.
안 맞죠?
어.
여러분 이거 릴리 언니 케이스 안 맞는 채로 다닌다요? <laughs> 케이스 잘못 사가지고.
아니, 두 개 샀어요. 두 개. 이거는 라이브예요.
와, 뭐예요?
아.
아니야, <laughs> 뭐야.
이거는 한입 요거 큐브인데요. 회사 내에 있는 카페에서.
사내 카페.
열어볼까?
응, 열어보세요.
오케이. 어쨌든.
먹으라고는 안 했는데.
뭐야. 괜찮아. 이거 다시 sealing 할 수 있어서.
오, 유용, 유용.
아, 예! 유용! <laughs>
유수!
예!
아, 미안해! 미안, 진짜 미안. 진짜 미안.
난 이 조합 너무 좋아. My three girls. 보고 싶었어.
근데 저도 마찬가지예요.
아, thank you.
우와.
너희들이 너무 웃겨. 너희들이 너무 웃겨서 내가 행복해.
오리배.
맞아, 오리배. 좀 더 옆으로 보자.
왜?
이거 뭐라고 불러?
보조 배터리.
<laughs> 보조 배터리. 나 오늘 왜 이렇게, 나 왜 이렇게 기억이 안 나지? 근데 지금 스티커가 다 벗겨졌어요. 벗겨졌어. 응, 맞아. 스티커가. <laughs> 이거 왁스.
What is it? What is it? What is it?
왜냐면 내 보정기 안에 여기 부분이 되게 날카로워졌어.
요즘 철사가 좀 빠져요? 응응.
와, 보여줘요, 보여줘요.
안 보여. 아,
아,
안 해.
안에 유리장치가 되게 날카로워졌어.
뭔지 알아, 뭔지 알아. 나도 있는데 두 개.
<laughs> 진짜 보여줄 줄 몰라서 당황스러워.
근데 어차피 안 보였잖아. 그거 보여달라고 했잖아.
안 돼.
너
엔서한테도 보여주세요.
아, 싫어.
우리 언니한테 왜 화내?
전혀 화낸 거 아닌데요? 화 안 냈어요. 보여줄 줄 몰랐다라고 했죠. 이것 때문에 화낸 거예요?
언니를 무안하게 했잖아. 그것만으로도 너 지금 큰 죄를 지었어.
아니, 저는 엔서한테
빨리 릴리 언니한테 사과해. 사과하세요! 사과하세요!
사과 왜 안 해?
<laughs>
그리고 아까 라운지에서 훔쳐온 <laughs> 나 너무 행복해.
아이씨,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너희들이 와줘서. <laughs>
저희도 언니랑 온 거예요. 맞긴 하잖아, 솔직히.
재밌을 거 같아서 왔지.
이것 봐. 엔믹스의 맏언니가 이렇게 사랑을 받는단다.
맞아. 우리 맏언니.
맞아.
책임감은 없지만 <laughs> 언니이기에.
아, 맞아. 아, 와, 나 그거 진짜 잘릴.
언니면서 책임감은 없고
저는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와.
책임감은 없는데.
그니까 혜원이한테 너무 미안한 말이었다. 하지만 나 진짜 그거 잘릴 줄 알았어.
그 마음가짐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아, 왜?
그런 마음가짐 자체를 얘기했기 때문에 들어간 거예요. 아니, 그거 무조건 어차피 잘릴 그러니까.
에이. 하지만 내가 리더였다면 책임감이 있었겠지. 없으니까 그냥 편하게 말할 수 있지. 나는 맏언니인데 리더 아닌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책임감 없는데? <laughs>
엔믹스에서 연락 잘 보는 멤버 대 안 보는 멤버.
와우. 이거 확실하게 한 명이 유독 생각나는 사람이 있어요, 저는. 지우. 하지만 요즘에는 모르겠어. 왜냐면 요즘에 안 보니까 그냥 잘 안 하게 되더라고.
<laughs> 이게 그 서서히 멀어진다는 그.
아니 근데 단톡에는 얘기를 많이 하지. 아니 멀어지진 않지. 왜냐면 그냥 맨날 붙어있으니까 그냥 말로 하면 되는 거니까.
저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 이상으로 붙어 있어요.
진짜. 오.
저희 수업할 때도 붙어 있고 집에서도 붙어 있고 비행기에서도 붙어 있고 지금 호텔 와서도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진짜. 난 개인톡으로는 딱 그 멤버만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링크를 발견했을 때.
저도요. 저도 그럴 때.
베이가 나한테 그런 거 자주 보내주는데.
자주까지야? 난 자주 안 보내주는데.
아, 아니요?
뭐야?
아니, 릴리 언니한테도 자주 보내잖아요.
너희들 누구한테 더 많이 보내? 솔직하게 말해. 혜원이한테 더 많이 보내? 나한테 더 많이 개인톡을 보내?
릴리 언니랑 혜연 언니 둘 다 자주 보내요.
헉, 진짜?
근데 좀 결이 다른 느낌.
혜원이한테 무슨 거 보냈는데? 어떤 거 보냈는데?
말할 수 없는 거.
말할 수 없는 거? 더 흥미롭게 보이려고?
아니 그거.
아?
전혀 모르겠다.
뭐야 뭐야.
아, 그러면 그래서 너무 궁금하잖아요.
아, 귀 속삭여줘.
아니, 근데 별거 아니에요. 아, 별거 아니야.
제발 얘기해줘. 얘기해줘.
아, 별거 아니라고.
아, 얘기해줘!
아, 이 사람아, 별거 아니라니까.
그럼 나 혜원이한테 가서 물어본다.
아, 진짜 별거 아닌데 계속 얘기해줘.
궁금하니까.
귀엽다.
아, 뭐야 그거였어? 별로.
아. 아니 요즘에 중심을 잘 못 잡네.
아니야. 나 방금 와, 나 와 진짜 오바였다, 오바.
요즘 릴리 언니 중심축이 약간 없어진 것 같아요.
요즘에 그렇게 느꼈어?
달팽이관이.
네. 릴리 언니 최근에도 약간
나도 모르는 그게 있네.
야, 이렇게 보니까 릴리 언니가 진짜 조그매 보여.
진짜로 나 뭐 때문에 그래? 너가 크니까 그런가 봐.
뭐야? 진짜 깨물었어?
어, 아프게!
식인종이네.
너무 물고 싶어서 어쩔 수 없었어.
뭔지 알아? 나도 가끔씩 그럴 때. 근데 나는 진짜 난 좀 참아 그때. 릴리 라이온킹 심바 같아요.
안당.
왜요? 심바가 아빠였나 애기였나?
라이온킹 안 봤어요.
저 라이온킹 안 봤어요.
근데 왜 갑자기 심바 같다는 거지?
언니 머리가 심바 같나 보지.
아, 애기네. 애기였다가 컸어.
<laughs> 닮긴 했네. 근데 베이가 더 닮았는데 지금은?
그런가 본데?
네, 맞아요.
심바. 아.
심바.
아, 하지마! 아! 간지러워, 간지러워.
The circle of life.
이거 맞죠?
그거 라이언킹이 안 나온다?
Sorry.
어? 사람들이 다 라이언킹 노래로 알고 있는데 라이언킹이 안 나온다?
어디 나와요?
몰라.
무파사가 아니라 무사파예요?
<laughs> 뭐 봤어. 야! 내 얼굴에다가 아니야.
미안해요. 아, 참으려고 했는데.
괜찮아. 별로 아니 되게 드라이한 폭이었어.
네, 저분이 잘못 말씀하신 줄.
앤서분들 먹어야겠다.
아!
왜? 맛있잖아.
이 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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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뱉어!
<laughs>
나라? 혜원아, 릴리 너무 귀엽지? 에?
왜 혜원이한테만 물어봐요? 배이한테는 안 물어보네. 릴리가 귀여운지.
아니.
<laughs> 무서워, 무서워. <laughs> 아, 너 우리 먹었어?
<laughs> 내가 아까 양옆으로 먹었어.
아, 몰랐네.
<laughs> 언니 표정이 진짜 웃겨. 아!
아, 그때 내가 나 먹고 있었을 때 그런 거구나. 너도 먹었어?
아니요.
어디를 제일 먹고 싶어? 나는? 아니 뭐 머리 아니면 얼굴 아니면 내 코 아니면 내 입.
왜 저래 진짜.
근데 이거
왔니? 어서 와. 방탄은 처음이지?
Hey, ladies and gentlemen,
준비가 됐다면 부를게.
부를게, yeah.
Yeah. 다른 녀석들과는 다르게. 아, 무반주도 5초 이상 그거 있어요?
근데 무반주 완전 조심하라고 하셨어.
한 번씩. 아, 진짜요?
응.
괜찮아요.
죄송해요.
저작권 이슈로다가 라이브 못합니다.
진짜 너무 예뻐.
지금 딱 이 순간에 짜신 거예요, 같이?
내가 먼저 얘기해서 혜원이가 끼어든 거잖아.
아, 말을 그렇게 해야 돼요?
든 거잖아.
끼어든 거잖아. 내가 먼저 칭찬해 준 건데. 응?
진짜요?
응. 진짜 진짜 예뻐.
Thank you.
아, 잠깐만. 아, 깜짝이야. 다시 나 모를 줄.
짜증나. 나 카메라 들고 튈 거야.
Why? Why? Don't go.
카메라!
Don't go. Don't go.
카메라 찍고 튈 거야. 안녕하세요. 릴리 라이브 아니죠. 돌아온 차게 듀의 라이브입니다.
차게듀.
언니 여기 lighting 훨씬 좋다. 예뻐. 맞죠?
아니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하면 좋다. 맞죠? 오른쪽.
나쁘지 않아요.
맞죠? 아, 표정 좋아졌다. 언니가 들어. 씨. 야, 오른쪽 빨리.
네네, 죄송합니다.
오른쪽 언니가 들어. 방금 내가 왼쪽으로 들어가지고 <laughs> 언니가 방금, 왜냐면 내가 이쪽으로 했을 때 여기 그림자가 겁나 졌어. 그래가지고 조금 갑자기 여기 하니까 괜찮아. <laughs> 그러니까 여긴 괜찮은 것 같아.
아니야, 나 안 그랬어.
귀여워.
난 한국어 그 끝말잇기를 더 못할 것 같아. 한국어 해볼까?
그래요.
내가 지금 한국어 진짜 못하니까 한번 연습하는 느낌으로. 시작, 시작.
작두.
두상.
상어.
어부.
장. 장요리.
임눈이.
와.
임.
임자. 차. 두개골.
꼴.
병아리.
꼰대.
드래곤. 대.
<laughs> 해볼게. 어차피 리본도 영어니까. 곤드레나물. <laughs>
물김치. 치즈.
즈?
우와, 너희들 진짜 잘한다.
즈? 즈? 즈.
스파게티.
<laughs> 야, 즈 진짜 어렵다. 즈. 앤서 도와줘.
안 돼!
혜원 언니가 졌다.
내가 이기다니.
여기 있다. 즈.
저자 걸프렌드?
즈. 저 여자 좋아한다.
두 저 여자 보면 웃는다.
즈. 웃는다.
나도 뭔지 알아.
아씨. 아씨. 개진수 진짜. 이씨.
왜?
완전 얘야. 그쵸? 솔직히 이해줘.
아, 근데 뭔가 아니네.
너야. 어, 이거 너야. 아, 너 너야.
근데 아니래, 아니라면서.
아니야.
아, 이거 확 내가 니를 알아.
아니야.
이걸로 하자.
아, 근데 그렇게까지 뭐가 안 났어.
아, 제발.
너무해.
아니야. 난 안 났어. 난 아무 냄새가 안 났어. 왜?
아니, 그 말로 하면 어떡하냐.
나예요.
나야.
너 나야, 나야, 나야.
나야, 나야. 내 배에서 소리 나는데?
아니, 내 배에서 소리 났어. 나 느껴졌어.
언니야? 난 느껴졌는데, 내가?
둘 다 똑같은 시간에, 둘 다 똑같은
주반의 소리인가?
아, 그러면 릴리 언니로 합시다.
시간에 난 거? 아니, 아니야. 혜원이로 합시다. 세 명 다 이쁘대. 감사합니다. Really, could you hug 혜원? Sure.
어머나.
나도 같이 끼기.
<laughs> 그러니까 있는 김에.
규진아 사랑해. 전해줄게요.
네, 전해줄게요. 앤서분들 그리고 우리 멤버들 <laughs> 내 방으로 와줘서 앤서분들이랑 이렇게 즐겁게 얘기할 수 있게 도와줘서 고마워요. 너희들 있는 덕분에 훨씬 더 재밌었어요. 물론 한 혼자 있는 시간 5분도 안 됐지만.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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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난 너무 좋았어.
미안합니다. 너무 빨리 왔죠? 다행이네요.
난 너무 좋았어. 오늘이 너무 좋았어.